자 저희 지금 어디 가죠? 언니들 한테요 왜 가죠? <laughs> 언니들 응원하러 가요 이번주 국시 화이팅. 화이팅. 화이팅 선물도 샀죠? <laughs> 기대해요 자 갈게요. 어디든 갑니다 갑니다 네, <laughs> <laughs> 가자 안녕하세요 이렇게 모아 첫 번째에요. 첫 번째 세 명이 다예요 자, 열로, <여기로>, 열로 <여기로> 와주세요. <목소리> 이게 뭘까요? 제 마음에 드시나요? 감사해요. <laughs> 다다 이러고 나왔었어요. 다 이러고 나왔었어요. 자 저희 지금 이제 어디 가죠? 분산이요다 돌고 이제 분상 갑니다. 아직 끝나지 않았다. 끝나지 않았다. 아직 아직 남았다. 그까지 <laughs> 다. 시간은? 지금 몇 시죠? 5시 다섯, 다섯 아이 눈부셔. 하루 이렇게 전복도. 진짜 아주 전복도. 제대로 드라이브하죠? <laughs> 좋아요. 좋아요. 시잘 다녀, 끝까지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안녕.

가서 어? 아, 바로 바로, 바로? 어, 네. 아, 언니 편집. 언니 머리 아왜 천진 안좋예 근데 굳이 이렇게 불쌍하기가 한 거요. 네 먹고 힘내요. 파이팅 파이팅, 파이팅. 파이팅. 마지막 주자 대신방의 마지막. 음, 전라북도 안 받게 했어요 힘내시고 아 조금 약간 밝았는데 대다재 대박이다 정말 재밌는 대장정이었어요 오랜만에 드라이브 인증샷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